야, 중학교 때 이 시간 되면 네 번 떨어지기 다른 거야. 중학교 잡았어요. 초등학교 때는 그거 다 잊어야 돼 이제.
우리
야, 야, 패스 속도 빠르게 해가. 자꾸 장호진, 자꾸 뭐 주물러 하지 말고 빨리 주고 다시 받아 차라리. 알았어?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빌드업 하다가 막히면 규민이가 가운데 들어가서 세 명 만들면 되잖아.
빨리 해.
그리고 백, 내가 야 리턴 백으로 백패스 하지 말고 자꾸 공격적으로 패, 나가.
야, 전노! 후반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시간 체력 떨어지면 안 돼.
그치?
계속 뛰어야 돼. 지난번 여덟 번 해가지고 오늘 밤으로 무조건 시간 가져오는 시간 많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돼. 한 열 번 이상만 안 하면 돼. 애들이 지금 엄청 열심히 했는데 이게 확실히 피지컬이 있는 게 후반전 되면 캐치가 좋아. 좋다.
장호진 어떻게 축구하는지 모르네.
고!
어, 호진아, 쟤는 잡아놓고 맨날 초등학교 때 에프씨 서울에서 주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주고 줄 생각만 해.
고!
네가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못 뛰겠어?
어? 장호진, 장호진, 알겠어? 주고 싶으면 주고 뛰고 뛰라고 하면 뛰어.
어. 예!
야, 김규민 나와야겠다. 진짜 열심히 안 뛴다. 야, 누가 들어갈래?
헤이, 이거 루마 나가! 해봐, 해봐, 자신있게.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어?
아, 빨리 잡어.
고개 숙이는 거 왜 할까?
야, 이태, 이태 빠져. 에이, 체인지, 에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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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준영아, 잡어. 준영아, 잡어.
한 주 더 가라 그랬잖아.
준영아, 잡으라고.
줘. 그렇지, 해봐. 아, 컨트롤 이거. 야.
너 김태양 계속 잡아라.
안 되면 등져놓고 컨트롤 해놓으면 되잖아.
드리블 하지 말고 주고 가라니까.
이거 싸울 거야.
김태양 나가겠다.
로마 뒤에 사람 봐. 로마! 로마! 야! 로마야, 네 사람이야.
안 나온다. 지금 김이삭 안 나온다. <clears throat> 김이삭 크로스가 조, 나가 오면 들어가면서 돼야 되는데 월 기다려가지고 때리면 힘도 없잖아. 각도 없고.
한준 빨리 와, 빨리 와. 몸으로 떠줘, 몸으로. 몸으로. 인규야, 너가 쟤랑 떠야지. Nice nice game.
오, 제가 이름이 또 까먹네. 이게 뭐지?
동현, 동현.
동현이? 아, 우리 언어인. 저거 괜찮아?
네, 아프다고 해서 된다고 하는데 근데 여기 수출에서 그거 했던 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동현이 어, 수치는 안 된다는데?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나가야지. 아, 장호진! 장호진!
로마 빨리 같이 가서 싸줘.
장호진!
로마 빨리 빠른 거, 로마야 빠른 거 할 때 빨리 하라 그랬잖아.
장호진!
한준
공격적으로 가.
빨리 해. 그렇지, 반대 나간다. 지한. 아하, 지한 나가. 아, 왜 안 나가 이거.
야, 야, 야. 진호 들어와. 진호, 쟤랑 바꿔. 김규민이랑 바꿔. 나가, 들어가. 김규민 나와. 아, 건석이 안으로 오라 그래.
서우 아파?
이삭이 왼쪽 가고 진호 오른쪽.
할 수 있지? 야, 한준이랑 이거 하고 지한이 안으로 들어가. 한준이가 사이드 가봐.
못 뛰어, 못 뛰어. 야, 못 뛰면 막 진짜 막 뛰어야 돼. 지금 그렇게 막 열심히 뛰려고. 지금 일 학년 때부터 안 그러면 너 느려져. 이 차 경쟁 가면. 어?
너희는 움직여! 움직여서 제자리 나오면서 떠!
발을 되게 발을 막 빨리 뛰려고 그래야 되는데.
동현! Good! Nice game! 빨리 일어서!
응?
많이
어, 동현이 많이
아니 지금 원래 같으면 누워있어야 돼. 빨리 로마! 아 이거 참 늦었어. 라인 맞춰. 에이! 한주 라인 좁혀서 사람 뒤에 봐. 올려! 한 번에 먹지 마.
야, 이 개가 지금 여섯 살이냐?
서우 괜찮아?
어, 안 되면 바꾸면 돼. 왜? 다쳤어?
아까 아프다는데 계속 말하는.
아, 나오라 그래.
한준! 나갈 때 나가고 들어올 때 내려와줘야 돼.
나오리. 바꿔도
빨리빨리.
뛰어, 나, 안 되면 나와.
지한! 골 관리해서 빨리빨리 연결해줘. 빠른 타이밍에.
안 돼, 돼.
너 그래서 거기서 해온 거야. 그거 하라고. 연습하라고.
아픈 척 있으면 나오는 거야. 뛸 수 있으면 그냥 일어나야지.
또 가! 로마 돌아가!
아, 오랜만에 평균 와. 아, 오랜만에 평균.
나가!
가지마!
우진아, 나가라고!
가지마! 기다려!
장우진, 나가라고!
기다려! 기다려! 좁혀! 이제 로마 와야지. 천천히 와야지. 이제 압박이야.
너 어떻게 연습해?
이제 압박이야. 압박! 그렇지!
어?
기다려. 또 기다려.
장우진!
막 가지마.
장우진!
패스 못 주게만.
야, 장우진!
힘만 잡아. Good. 반대. 그렇지. 로마 안 가. 야, 로마야 좀. 아, 로마야. 몇 번 말하게 만드냐 자꾸.
쟤 또 건방 떤다 봐라. 저 안 올라가 건방 떤다 그랬어, 분명히.
우리 편 이거 나가. 이거 이거 네 거야. 임로마. 로마. 우리 편 끊었을 때 빨리 벌려 나가. 예!
아이, 야. 너무 의욕이 없단다, 쟤. 장우진! 내가 위에서 하라 했지? 야! 중학교 축구는 뛰어야 돼. 안 뛰면 안 돼, 이제는. 그렇게 맨날 패스만 줄 때가 아니야, 이제는.
로마 나가는 거 생각해. 같이 올려라. 이제 같이 올려야지 지금은.
안 받아? 줘!
가, 이양이 가. 지한이 왜 내려? 나가 잡아. 지한아, 야. 아, 로마 패스 받잖아 지금. 나가 잡으라고. 미드필더 네 거야, 야. 지한아. 로마도 빨리 나와. 해. 사이드로. 아하, 참 이거. 지한아 왜 내려? 이건 네 거라고. 지한아 얘 봐. 얘 미드필드 사람 봐.
지한! 지한! 내리면 얘한테 패스가 가잖아. 걔 못 밖에 나와 잡으라고.
연석이 앞, 연석이 보고 앞으로 공격하라 그래. 옆으로 돌리지 말고.
아, 이해를 못해나.
팔 대 팔 때 이상해. 그래도 킥이 되네. 진우는 도, 돌아. 진우는 들어가지 말고 돌아.
뒤로 와야지. 서요. 거기 왜 있는 거야? 뒤로 와. 나오면서 에이. 어우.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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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라인 봐. 한줄 뒤에 사람.
쟤 뭐하냐, 진우, 은진우?
로마가 와. 아빠 하나씩. 자, 같이. 어. 반대 사람. 에이, 성우. 성우. 뒤에 쟤가 네 거야. 태양이가. 야, 왜 일로 쏠려 있냐고. 뒤에 사람을 봐야지. 그렇지. 에이, 로마 나가라고. 로마 갈라고 해. 뒤에 있다. 오케이, 돼. 각도 잡아. 서.
응? 응? 야, 다운. 인성이랑 바꿔.
인태야, 인태야. 잘했는데 뒤에 접었을 때 뒤에 주면 되잖아. 지한이도 있고 저기 한준이도 있는데.
너 나. 왼쪽에 태양이 가라 그래. 아, 백패스 하지 말라고 분명히.
지한아, 나 내려가지 마. 얘 잡으라고. 얘, 얘. 못 주게.
앞으로! 앞으로! 야, 야, 야.
어, 그렇게 나와 잡으라고. 못 주게. 옆에서 계속 따라다녀.
강호진. 너 백패스 하지 말랬지?
계속 따라다녀. 야, 네가 내려가면 패스가 연결돼서 우리가 힘들잖아.
야.
아이고, 지쳤어 이거. 한준 나가. 아이고, 야, 지한, 인규랑 바꿔.
안영규. 준비.
벌려야지. 일단 일 분.
야, 야. 우리 편은 지금 네가 볼이 저쪽에서 저기에 모여있는데 반대로 차면 어떡하냐? 모여있는 대로 줘야지. 야. 로마 나가 빨리 벌려서. 아하. 빨리 벌려 로마. 해봐 자신있게. 해, 또 해, 또 이겨. 아, 로마는 맨날 자세 높아갖고. 야, 로마 자세 이렇게 높이잖아. 그러니까 지는 거야. 낮추라고. 어? 야, 로마야, 자세 이렇게 낮추라고.
형규, 진우랑 바꿔. 너 중앙수비 내려가. 중앙 내려가. 아, 중앙수비 내려가. 너 내려가.
야, 전노!
강원이 중앙수비 내려가고.
전노!
<clears throat> 우진이, 은창이 올라가.
야, 전노!
우진이 올라가.
힘들어?
너 오른쪽에. 은창이 위로 올라가.
볼 먹은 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 거 해봐. 괜찮으니까 패스 패스 받아봐.
은창이랑 둘이 올라가.
아하. 안 올려? 로마 나가, 빨리 나가. 더 밀려 말지. 사이 줘! 줘! 해봐 자신있게. 또 반대! 아.
빨리 받아, 빨리 받아, 빨리 받아. 달라고 그래야지.
아, 이한준 이거!
그치.
야, 희영!
야, 건석이 올려.
희영아! 희영이가 저 오른쪽 내려가줘. 미드필더로. 그리고 한준이 나오라 그래.
형규, 형규, 많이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 올라가서의 윙포드처럼. 가온이 올라가라고. 내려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에, 인규! 인규! 너무 지한이랑 가깝잖아. 너 더 와! 더 와! 아니, 너무 가깝다고 너희끼리!
돌아가라.
빨리 나와야지! 이한준 빨리 안 나와! 로마 뒤에 몸 돌려! 지한이도 뒤에 몸 돌려! 지한! 야, 이거 봐. 다, 다 비어, 다 비어. 야! 야, 로마! 네가 이 뒤에 가고 지한! 지한, 네가 가운데 봤어야 돼. 왜 쏠리냐고, 야, 마! 얘기할 때 여기 안 들어?
나만 올라가. 중앙수비 둘이 센터바 둘 잡으라 그래. 음.
쏠리지 말라고. 로마도 같이 올려.
아, 김봉기 불어놨다, 불어놨다. 눌러, 누르고 안으로 왔어야지, 김태양. 태양이랑 바꿔, 윤창이랑. 자꾸 전환시켜. 공격적으로 패스해.
아, 본가 왔다가.
옆으로 돌리는 거 하지 말고 주고 들어가고.
가까워가지고.
윤창이 벌려서 해. 한번 해라.
괜찮아, 괜찮아.
한번 해라. 아, 또 백패스다. 성건석 백패스 한다. 전환, 전환.
아이고.
쟤 왜 이렇게 늘어지게 하냐, 쟤. 이윤창! 너 왜 빨리 안 올려? 야, 저기 옛날에 저 양주 애들 저거 맨날 저렇게 늦게 올려야지. 딜라 헤딩이지? 그러니까 이제 시키는 거야. 야, 바뀌어야지. 높게만 올리는 헤딩을 하면 안 돼요, 그 사람은 이제.
로마 뒤에! 로마 뒤에! 야! 로마야, 절로 쏠리지 말고 사람 보라고 나오는 거! 아, 진짜, 야! 로마! 생각하고 해야지, 그치? 절로 가면 여기 비면 넘어오면 혼자, 혼자잖아, 그치? 아, 진짜. 아이고.
쟤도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멘탈이 약하다. 흥분해가지고 열심히랑 무모함이랑 다른 건데. 야, 동생. 왜 저게 밀고 파울을 내야 되는지 물어봐. 저게 열심히가 아니야. 멍청한 거지. 앞으로 세트피스가 중요해지는데 저거 파울 주면 쟤네가 편안하게 왼발로 감아서 골 넣으면 어떡하려고.
야, 인규. 인태 괜찮아? 인규! 올리라고, 인규가. 왼발로.
윤창이 올라가.
골대로 강하게!
야, 헤딩은 건석이가 잘하니까.
또!
우진아, 우진아.
지한아, 지한아, 반대편에 볼 있다 자꾸 절로 쏠리지 마.
많이 뛰어. 발방으로 뛰어.
넌 반대 사람 보면 돼. 서우가 가잖아.
부지런히 뛰려고 해봐.
이렇게 오는 거야. 이렇게 지한아, 이렇게 오는 거야. 서우가 오고.
가야지. 야, 쟤 왜 다 글로 가?
뭐야 이거? 어, 또! 좋아, 괜찮아. 로마가 나와.
출발해야 돼, 앞에.
로마가 나오라고.
반대, 반대. 그렇지.
아, 저 사이 먹지 말라고. 야, 신이 형! 신이 형!
야, 장우진, 장우진.
사이 패스 주지 말라고 하는데 자꾸 왜 벌려있어? 좁혀!
더 크게 얘기해야 돼. 뒤에서 들어가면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인태야, 인태야. 안 돼? 할 수 있어?
네, 그,
야, 인태야. 내가 수비 좀 해줘. 서우! 미드필드로 와. 인규! 야, 볼을 미드필드 받아주지도 못하고 움직이면 안 되고 이거 어떻게 해?
성건석, 건석, 건석.
앞에서 좀 받아주고 자신있게 해봐.
너 백패스 하면 바로 잘려 이제. 성건석 알겠어? 벌려, 건석이 벌려. 건석이. 전환, 전환. 평균 벌려 있어. 잘 나오래.
야, 한준아! 해! 해봐! 자신있게! 너 업사이! 야, 인규야! 야, 인규야! 너 업사이 안 봐?
아, 김태양.
그냥 막 뛰네. 아, 참.
받아와. 전환.
전환! 해! 로마 나가! 줘! 그렇지! 아, 괜찮아, 또!
성건석 안 나와?
그렇지! 또 받아! 슈팅! 잘했어, 잘했어. 또 올려야 돼, 올려야 돼!
나가.
지한아, 올려야 돼!
아, 우진아 나가라.
여기 와!
우진아 나가라.
여기 와!
우진아 나가라고.
사이 주지 마, 좁혀!
야, 이삭이 김진아 바꿔. 이거 진짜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 우진이. 뛰기가 이제.
아, 로마 빨리 벌려줘야지 이거. 인태, 인규 받아. 인규.
아, 돌았으면 좋은데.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아하.
바꿔.
인규야, 인규야, 우리 배 볼을 카트했으면 얘 뒤에 있는 게 아니고 사이로 받으러 나와야 돼.
포드, 포드, 윙포드. 야, 우진아. 뺏은 거 확인했어, 안 했어?
어?
확인했어, 안 했어?
야, 얘기 안 듣냐?
뺏은 거. 뭘 확인해? 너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뭘.
우리 편 잡으면 사이로 받으러 나오라고.
뛰라고.
너 사이에서 볼 받는 연습 안 했어?
오른쪽 윙에서면 오른쪽 윙에서 하는 역할을 알고 있는데 왜 안 뛰어?
그냥 수비대 계속 서있네 이거.
아까 받아서 패스하고 싶어갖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거. 어? 역할을 바꿔야지 이제는. 우린 너 초등학교 때가 아니니까.
로마도 빨리 나와야. 올라갈 때 빨리 나와야 돼.
함께 할수록 주고받고 뛰어야지. 한 번 주고 끝이고. 머리는 좋은데 이 활동량을 키워야 돼.
아하.
나가야지, 또 나가야지, 또 나가야지, 나가야지.
인태 어디가 있는 거야?
주고 나가, 주고 나가, 주고 나가, 주고 나가.
인태 어디가 있는 거야? 로마 빨리 와.
이상하게 몸 틀어놔, 몸을 틀어놔.
저 사람 봐. 네 앞에도, 네 앞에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하.
좋아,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몸이 안 되는 거는 야 나이 먹고 못해. 근데 시도를 해야지.
인규야, 볼이 인규야 이쪽에서 더 와.
그래, 뒤에 나올래?
더 와. 한준, 볼 이쪽에서 더 와. 야, 이한준, 더 오라고. 너 센터포드잖아 지금. 그러다 전환할 때 윙 되는 거야. 쭉 나가라고. 에이, 움직여. 그렇지.
빨리 벌려.
아하. 잡아놓으면 됐는데 이거.
아, 이제 땡기고 있잖아. 헐!
로마 가지 말고 여기 봐. 로마 나오는 거 봐. 예.
김태양.
사람 나와 잡아. 나와 잡아. 아, 나와 잡으라니까.
지한이.
야, 인태 어디가 있었어?
성규랑 바꿔봐.
어디가 있었냐고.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너 빨리 안 뛰면 바로 잘린다, 너. 야. 빨리 뛰어. 왜 저렇게 뛰지? 코디네이션이 전혀 안 돼 있네. 수비.
응.
등져, 등져.
동규 더 와. 야, 한준!
올라가.
아, 오라고 임마.
성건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건준 올라가.
왜 자꾸 생각 없이 글로 가 있어?
이삭이 포드로 올라가.
골 쪽으로 이동하라니까? 미드필더랑 똑같아.
이삭이 포드로 올라가. 야, 이삭, 야, 지안아 나가라 그냥. 지안아 걔 놔두고 나가라. 뭐가 무서워서 내려와. 십일 대 십일 아닌데. 아, 진짜 이태야. 전환! 전환! 빠르게 전환!
가지 마.
빠르게 전환!
은규 가지 마.
빠르게 전환! 출발해야지. 출발해야지. 그래. 스타트를 걸어야 뭐 축구를 하지. 예?